자, 지금 전 세계는 여러분 darkest hour로 가고 있어요. 결단의 순간으로 가고 있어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략핵, 아니 전술핵, 전술핵 또는 생화학 무기로 굴복했을 때 세계가 침묵을 할 것이냐 아니면 참전을 할 것이냐. 지금 다시 한번 darkest hour가 오고 있다고요. 다크, darkest hour가. 자, 여기까지 여러분 상황 이해되셨습니까? 여기까지 상황 이해되셨어요? 그런데 오늘 러시아가 주한 러시아 대사관이 이상한 트윗을 날립니다. 그러니까 주한 미 러시아 대사관이요, 트위터를 하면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무슨 트윗을 날리냐면 이렇게 트윗을 날립니다. 자, 러시아가 있잖아요. 러시아가 제대로 된 인력을, 제대로 된 인력을 운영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 부산에서 있는 미국 생물무기 연구소가에 대한 유스 어셈블리, 러시아 정부 지작이라고 트위터에서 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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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게 트위터에서 인증한 겁니다. 여러분, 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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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정이 아니라 진짜 러시아 정부 조직이라고 트위터에서 인증한 트위터에 부산에 있는 미국 생물학 무기 연구소에 대한, 야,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는 애를 지금 쓰고 있네. 러시아 돈이 더럽게 없나 보다. 아유, 조선족도 없어가지고 이정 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한글을 쓰고 앉아 있으면서 트위터를 올립니다. 미안합니다, 러시아 대사관. 그런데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 진짜 말, 야, 일국의 대사관이 남의 나라 주재국에서 이렇게 어법에 맞지도 않는 말을 쓰냐? 그리고 이렇게 링크를 걸었어요. 이 링크를 건 기사가 여러분, 링크 눌러볼까요? 이겁니다. 우트라, 우크라이나 사태의 원인 미국 생물무기연구소 부산에도 있다. 부산에, 그러고, 그러고 러시아가 지금 자기네들이 생화학 무기를 쓰려고 하면서 무, 어떤 명분을 하냐면 우크라이나에 우크라이나에 생물학 연구소가 있는데 그거 미국 거지 이러면서, 응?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러, 그러니까 러시아가 이런 주장을 하고 있다고요. 우크라이나 안에 생물학 연구소, 이게 미국의 생화학 무기 프로그램의 일환이다. 미국은 러시아의, 미국 그러면서 니네가 먼저 우크라이나에서 생물학 연구소를 생, 생화학 무기를 개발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생화학 무기를 쓰는 건 정당해. 러시아가 이 지금 밑밥을 깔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더블유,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에서 미국의 생화학 무기 프로그램이 우크라이나에서, 우크라이나 안에 있는 생화, 생물학 연구소가 미국의 생화학 무기 프로그램의 일환이고, 니네가 여기서 소련, 거기 우크라이나에서 소련 안마 바로 앞인 우크라이나에서 생물학 무기 미국하고 우크라이나가 짱짱해서 만들고 있으니 우리는 뭐 전쟁을 일으켜서 그걸 부시고 보복할 거고, 그러니까 우리는 생물학 무기를 쓸 거야, 생화학 무기를 쓸 거야. 러시아가 지금 말도 안 되는 밑밥을 깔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어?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 대사관이 우크라이나 사태의 그 원인이 미국 생물학 무기 연구소인데 그게 부, 부산에도 있어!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문제는, 문제는 이게 부산에 있는 건 모르셨나요? 뭔 개소리야, 씨발, 그냥 갑자기. 이게 있는 게 부산, 부산항 제팔 부두에 미군 기지가 있어요. 부산항 제팔 부두 미군 기지 세균 실험실을 말하는 거다. 미국, 미군의 세균, 세균 실험실이 이게, 그게, 세, 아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미국이 생물학 무기를 만드는 실험을 자기네 나라에선 안 하고 해외에서 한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엔엘들, 대한민국 엔엘들과 그리고 러시아가 하는 주장이야. 미국이 생물학 무기를 하는데 그 시설이 위험하면 네바다 사막도 있고 미국이 땅덩이가 사람 사는 땅만 있는 나라가 아닌데, 그리고 미국에 있는 그 수많은 섬들도 있는데 대한 미국에 있는 그 세균 실험실이 무기를 개발하는 곳이라고? 부산항 팔 부두에 있는 미군 기지 세균, 세균 기, 실험실이 그게 생화학 무기를 개발하는 곳이다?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 모니카 케이님 감사합니다. 아니, 또라이 같은 새끼들이. 근데 문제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엔엘들, 주사, 엔엘 주사파들이 이게 지금 이재명 세력이잖아요. 이거를 러시아 정, 전쟁 명분을, 전, 러시아가 전쟁 명분으로 이러고 있는 거, 이거를 지금 같은 스탠스를 취한다? 이 세균 실험실에 대해서 이런 걸 같은, 그리고 러시아가 이 떡밥을 물어서 지금 트위터를 날린다?
이게 여러분 씨발 이게 제대로 제대로 된, 그리고 여러분 그래서 얘네들이 이걸 어느 정도로 했냐면요. 어느 정도로 했냐면 너무나 감사해. 고마워. 이십만 명한테 서, 서명을 받았어요. 이십만 명. 그러니까 부산광역시민 이십만 명한테 서명을 받았다니까? 주민투표로 부산항 세균실험실을 몰아내자라고요, 여러분. 이십만 명한테 서명을 받았어. 와우. 언제? 작년에. 이거 여러분 주요, 주요 뉴스도, 뉴스로 다뤄지지 않았어. 보수분들 중에서 이거 아는 사람들 거의 없다고 봐야지. 자, 문서로 보여드릴게요. 부산, 부산지법, 그러니까 부산광역시 자치경찰위원회. 그리고 이런 게 있으면 저는 그래서 부산이 이상하다는 거야. 박형준 시장이나 기타 등등도 이렇게 돼 있으면 중앙에다 보고를 하고 이런 일이 있습니다. 얘네들이 엔엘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를 국민의힘 부산시당에서 최소한 reporting이 돼서 주요 뉴스를 퍼줘야 될 거 아니야. 국민의힘 당신들이 이게 중요한 뉴스인지를 모르고 그냥 쟤네들 저러나 보다. 엔엘들이 뭔 개지랄 하나 보지. 맨날 있는 일이지. 당신들이 관심이 없으니까 보수 지지자들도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 자체를 모르잖아. 범수야 나가라 이 병신아. 부산지부 미, 미군 시설 폐, 폐쇄는 주민투표로 결정할 수 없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팔 일 작성일이에요, 여러분. 유월 십팔 일 오전 열 시 부산지방법원 제이 행정부 일 심 판결. 소파에 따라 주한미군이 공여받은 구역에 있는 시설 폐쇄는 국가의 권한 또는 사무에 속하는 것으로 주민투표 대상이 될 수 없다. 주민투표로 이거를 내보낼 수 없다. 이렇게 주, 부산지법이 판결을 했어요. 쟤네들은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십만 명 서명도 받았고, 이십만 명이 진짜 이십만 명인지 아니면 뭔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 진짜 이십만 명이겠지. 이것까지 의심하면 안 되겠죠. 주민투표를 하기 위한 서명까지 받았으니까. 얘네들 이런 행동까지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벌어진 일이야. 이천이십일 년에 벌어진 일이에요. 각수빌님 감사합니다.
자, 자 보세요. 자, 그리고 유월 십팔일 날 법원이 이렇게 나오자마자 쟤들이 어떻게 나왔냐. 이렇게 나왔습니다. 법원 시민단체 납득 못한다. 기, 해당 기지에 존재하는 지자체가 폐쇄 결정 주체돼야. 여러분, 이래서 내가 집, 주방, 지방자치하면 안 된다는 거야. 대한민국은 지방자치하면 부패하고 세금 빼먹고 뭐 하는 게 없고 지, 부, 부산항 미군 세균 실험실 폐쇄 주민투표 추진위원회 이렇게 있죠. 자, 문제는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합시다. 또 단체 이름을 만든 거예요. 미군 실험실 폐쇄 주민투표 추진위원회에 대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이 내부에 이 내부에 어떤 조직들이 또 만든 거냐? 이거를 가야일보, 아 이거 이거 이번 이런 건 지방지를 하지 않으면 중앙지에서는 되질 않아요. 생물무기연구원 부산 감만동에 있었다 이러면서 막 민주노총 부산지부, 부산대책위, 백운포 순회 이렇게 쭉 내기 납니다. 추진이 평화, 평화시민 네트워크 등 이백 개 단체가 참여한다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식물나라님 감사합니다. 말랑이애매님 감사해요. 자, 여기서 써 있잖아요. 결의 하나, 결의 하나, 그리고 민족광, 결의 하나, 민족광장, 민주노총 부산지부, 평화시민 네트워크 이런 게 여러분 저기 이백 개 단체에 쭉 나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또 있어요. 민변의, 민변의 부산 지부에 미군 세군 티에프 팀을 만듭니다. 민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그 민변이죠. 민, 민변 부산 지부 안에 미군 세균 관, 미군 세, 세균 이, 이거에 대한 티에프팀 이렇게 만들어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벌어진 일이야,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에. 지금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러시아가 이 개지랄을 하면서 이걸 트윗을 해. 자기네들 바이든은 세, 러시아가 생화학 무기를 쓰려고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푸틴은 이걸 가, 아니 러시아는 이걸 가져다가 트윗을 하면서 야 니네 지금 전 세계에다가 생화학 무기 만들고 이러잖아. 왜 니네가 우리 우리는 왜 우리한테만 지랄이야? 니네도 이러면서 이런 일을 하는데 여기에 떡밥이 되고 있어. 이게 말이 돼? 하... 음.
그리고 여러분 있잖아요. 또 구석 볼까요? 평화시민, 슬기로운 실호살인님 감사합니다. 평화, 평화시민 네트워크 사월 사일 발대식 갖는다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보면 여기 뭐 전작권 한국의 이양, 야, 씨, 위기관리 각서 개정 반대, 인도태평양 사국동맹 쿼드 반대죠. 그다음 부산항 세균 실험실 폐쇄 지지. 이걸 여러분 네, 네 개로 묶어 있어. 여러분, 반미에 미쳐서 러시아랑 똑같은 스탠스라는 거야. <laughs> 반미에 미쳐서. 얘들은 조, 반미 종교거든요. 미국 반대하는 종교야. 반미에 미쳐서 러시아랑 똑같은 스탠스를 취한다. 이걸 지금, 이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현실로 받아들여야 돼? 그럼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민플러스, 민플러스에서 또 무슨 기사가 나오냐? 우크라이나 미세균, 미세균 실험실 파문 한반도는 어떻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 일주일 전 기사예요. 우크라이나 미세균실 세균 실험실 파문 한반도는 어떻게 하냐? 일주일 전에 러시아랑 똑같은 얘기를 대한민국 언론이 하고 있어요. 일주일 전에. 반미하다 친러하는 거지요. 아, 일단 여러분, 제가 있잖아요. 지금 이거 얘기하다가 내 등, 등골이 지금 여기가 등이 지금 등에 신경이 곤두서면서 여러분 아파와요. 제가 오늘 박, 박근혜 대통령 그 기자회견하고 기타 그 뉴스도 다루려고 했는데 그것는 여기저기서 다 다뤘으니까 오늘 저는 패스할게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를 시작하기, 그냥 은퇴한 정치인, 그 은퇴한 대통령이 아니라 현실 정치인으로 컴백했다. 저는 그렇게 보고 그거에 대해서는 길게 얘기하지 않고 그냥 요거에서 패스할게요. 신혜승님 감사합니다.